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 팬데믹 상태에 이르게 되자 글로벌 주가는 동반 하락의 늪에 빠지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반등이 있지만 쉽게 국면이 타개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베 총리의 집권 동안 아베노믹스라는 경제정책을 펼쳐왔는데 지금까지의 무리한 운영이 곧 공중분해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 시점에 지지통신은 아베노믹스의 현재 상황을 점검하는 심층 분석 기사를 올렸는데, 이번 영상에서 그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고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절망적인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없는 주가 연쇄하락, 벼랑 내몰린 아베노믹스, 심층 탐방.
뉴욕 증시 폭락에 이어 니케이 평균 주가도 전날보다 천백이십팔 엔 하락하며 바닥 없는 모습을 보였다. 정부, 일본은행 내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아베노믹스는 벼랑 끝에 서 있다. 국내 경기는 소비세 증세 등의 영향으로 이천십구 년 십에서 십이월기에 실질 지디피가 연율 환산으로 전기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감소로 시장의 예측을 넘는 대폭적인 마이너스가 되었다. 증세에 수반하는 진입 수요의 반동감이 누그러져 이천이십 년 십삼월기에 회복으로 향한다고 하는 정부의 시나리오는 무너졌다. 이 탄, 삼 탄에 걸쳐 이천이십 년도 보정 예산안의 편성도 시야에 넣어 추경 규모를 십조, 이십조 엔으로 올리는 안이 부상하고 있다. 과감한 금융 완화와 적극적인 재정 지출을 추진하는 아베노믹스의 상징이 엔저 주가의 강세였다. 그것이 크게 흔들리는 지금 아베 정권의 경제 재정 정책 운영은 중대 고비를 맞고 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벼랑 끝이라기보다는 이미 파탄났어. 임금은 물론이고 호랑이 새끼 주가마저 이렇게까지 떨어지면 무엇 하나 평가할 요소가 없다. 경기 후퇴 우려. 이미 작년 가을 소비세 감세 전부터 이미 경기는 후퇴하고 있어. 수출은 작년부터 계속 마이너스, 미중 무역전쟁이 한창일 때 소비세로 중증화시켜 이번 코로나에서 급소를 찔린 결과가 되고 있다. 이미 대기업의 내정 취소나 파견 등의 비정규 고용의 해고 가동이 시작되었다. 오늘 미국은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유럽은 주요 감염구역이 되었으며 일본도 감염자 수는 칠백 명이 넘었다. 미국 논문에서는 바이러스가 공기 감염도 가능하다는 발표가 나와 종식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일본은 이번 주 더블유에이치오에 억대의 지원금을 보내기로 했다. 이젠 손쓸 도리가 없다.
비뚤어진 부유층이 주식시장의 폭락 등으로 직접적인 손해를 입어 허둥대기 시작한 것이 현실이겠지요. 이들에게는 아베 정권이야말로 도깨비 방망이, 연금술 그 자체, 사리사욕을 위해 국민을 희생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해원제 거품을 구가할 수 있었으니까요. 정치가, 일부 관료, 그리고 철저히 썩은 매체, 맹렬한 반성을 하라. 예산 확대는 좋지만 그 전에 일본 경제를 살리려면 소비세를 폐지하는 것이 필요하다. 가처분 소득이 남으면 소비로 돌릴 수 있는 돈이 늘어 경제에 도움이 될 것이 분명하다. 인플레율이 건전한 범위라면 얼마든지 재정 지출을 할 수 있는 상황이며 소비세 자체가 필요 없다. 그런데도 왜 소비 증세를 실시했을까? 그것은 지금 어이용 경제학자의 경제이론이 근본적으로 틀리기 때문이고 잘못투성의 경제학을 실물 경제에 대입해온 결과 선진국에서 일본만 이십 년 이상 경제 성장하지 못하고 국민이 빈곤해져가는 것이다. 아베노믹스는 많은 국민에게 있어서는 제로 혹은 마이너스이지만 확실히 혜택을 받은 대상이 있다. 빈부의 차가 점점 커져 많은 국민이 불만을 토로해도 일부 혜택을 받고 있는 자들에 힘입어 아베 정권은 오래간다. 자신이 국회의원이 되어 현실을 바꾸고 싶다고 생각해도 많은 국민에게는 비현실적인 이야기에 성실히 일하면 진다. 이 말이 뜻밖의 진실일지도 몰라. 그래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실하게 일할 수밖에 없다. 아, 언제나 정직한 사람은 바보로 보이는 것일까? 니케이 삼월 십삼일 오후 그래프도 부자연스럽다. 정부와 일본은행의 무분별한 시장 개입을 알 수 있다. 일본 국민의 소중한 연금을 국민에게 묻지 않고 대폭 증자시켜 주가 상승을 조작해온 현 정부. 자신과 부유층과 대기업의 맛을 들려 호경기라는 인상을 조작해왔습니다. 따라서 해외 대머리 투자자와 부자만 손해보지 않고 대박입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명확해지자 팔고 도망갔습니다. 대폭 하락을 알고 있는데 국민연금 자금으로 큰 손해를 보고 매일 매국 행위 그 자체입니다. 담당자는 자신의 돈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손해가 되는 주식도 마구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민, 공명당 전 의원, 담당 관료는 전 재산을 내놓고 보상해야 합니다. 벼랑 끝이 아니고 나락으로 급강하하고 있는 현상, 모두 아베노믹스가 요인은 아니지만 거칠의 호경기를 부추겨 소비 증세한 영향은 크다고 생각한다. 악몽의 아베노믹스는 이미 파탄났습니다. 위키에도 교과서에도 아베노믹스는 역사적 실책으로 기술될 것입니다. 애초에 연금 자금을 굴려 친구들을 위해 주가 조작, 이것이 아베노믹스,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습니다.
국력을 길러 국민을 잘 살게 하려면 먼저 교육, 연구, 개발, 그리고 생산과 품질 관리를 해야 합니다. 국력이 세고 풍요로웠던 시대는 이거 국선이야 라고 말하며 가슴을 펼 수 있었습니다. 일하는 사람에게 보상이 오지 않다니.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직하게 노력하는 돌쇠뉴스 되겠습니다.